안녕하십니까. 박태천이라고 하는데, 우리 재정학 CTA 대비 우리 재정학 강의를 앞으로 이제 해드릴 건데, 저는 뭐 경제학을 전공하고 뭐 일편단심 경제학 강의, 재정학 강의로 쭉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이제 세무사 대비로 이제 재정학을 다음부터 이제 이론 강의가 들어갈 건데, 이제 오늘은 OT를 좀 하도록 하죠. 경제학, 재정학의 학습 방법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출제 확률이라든지, 뭐 그 재정학의 구성 내용, 체계 이런 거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재정학의 그 학습 방법은 세무사 1차 시험 대비입니다. 1차 시험 대비 재정학의 학습 방법. 자, 재정학은 뭐 경제학의 한 분야로서 이 경제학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. 응용 경제학으로 정부 경제활동을 다루는 학문인데, 경제학 원론 같은 거를 이제 정확하게 이제 공부를 하시고 해야 되는데, 경제학 원론을 뭐 학교에서 공부를 하셨든지 아니면 이제 수업용으로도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은 참 도움이 되겠죠. 근데 이제 대부분이 세무사 1차 시험을 대비하신다면 경제학하고 관계없이 재정학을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. 예. 그러면 경제학을 다 공부하고 다시 재정학에 와야 되는가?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 시간상 문제가 있죠. 또 그렇게 하는 것은 또 저는 비효율적이라고 봅니다. 바로 이제 재정학에 바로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일단 뭐 경제학 원론을 공부하셨거나 이렇게 하신 분은 뭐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고, 그런 분들은 그 바로 재정학에 바로 들어가시 되고, 경제학 원론을 한 번도 공부 안 하신 분이 이제 재정학에 들어왔다. 그런 분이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원래 그 순서는 이제 경제학 강의를 다 듣고, 특히 이제 미시경제학 쪽을 훤히 꿰뚫은 상태에서 재정학에 들어오면, 들어와야 되는 그 이제 그 단계가 기본적인 것인데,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너무 소요되고 그렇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우리 뭐 재정학 시험이 상대평가도 아니잖아요. 1차 시험으로서 그냥 가락 없이 평균 60점 넘으면 합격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뭐 고득점을 뭐 90점 이상 이렇게 목적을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가 경제학을 전혀 공부 안 하신 분도 재정학에 이렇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요, 이 재정학 강의하면서 재정학 강의하면서 관련된 진짜 중요한, 그것도 뭐 경제학 전체를 다 하는 게 아니라 꼭 재정학을 하기 위한 필요한 경제학 이론, 요거 강의하면서 그때그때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이 내가 경제학을 공부도 한 번도 안 하고 전공도 안 했는데 재정학이 될까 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, 우리 수업 시간에 제가 해드리는 경제학 이론만 딱 숙지하시고 바로 재정학에 들어오고 하시면 되니까, 그것도 내가 최소한으로 진짜 뭐 모든 경제학 원론을 다 하는 게 아니고 재정학 하기 위해 딱 필요한, 또 시험에 꼭 필요한 그런 경제학 이론만 이렇게 딱 제가 설명을 하고 재정학 강의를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경제학을 전공 안 하셨다거나 또 경제학을 전혀 공부 안 하신 상태에서 재정학을 하는 분들도 제 강의를 들으면 크게 뭐 지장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일단 경제학 이야기를 해드렸고요. 경제학 이론, 이게 재정학을 학습하기 가장 기본인데, 제가 수업 시간에 이 비전공자나 그 다음에 경제학 공부를 전혀 안 하신 분을 위해서 재정학을 공부하고 또 시험에 필요한 경제학 이론을 제가 싹 최소한으로 골라가지고 수업 시간에 최소한도로, 뭐 다방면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최소한으로 해가 수업 시간에 강의를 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그 수업 시간에 하는 경제학 이론만 잘 숙지하시면, 이해를 하시면 재정학 공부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교재는, 자, 교재. 우리 이제 기본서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이제 기본서가 있고, 여기다가 이제 기본서로 이 책은 한 권, 단권화가 제일 좋습니다. 여러 책도 볼 필요 없어요. 그 기본서 하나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요. 그 다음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쭉 제가 강의를 하면은 책에 없는 내용들 혹시 뭐 이게 이제 있을 겁니다. 그런 거는 이제 책에다 요 기본서 안에 노트를 해서 필기를 해서 같이 부과하고 이렇게 한 권으로 만드세요. 책 우리 기본서 있을 거 아닙니까, 그죠? 그 기본서에다가 그 쭉 강의 들으시면서 책에 없는 내용을 이제 이런 거는 적어두시라 할 겁니다. 그 옆에다가 그러면 이제 그거 이제 적어놓고 그래가지고 한 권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.
책 두 권, 세 권 필요 없습니다. 예. 이 한 권을 독파를 해야죠. 자, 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 재정학의 체계인데요. 체계와 그 출제 확률, 출제 빈도 보시면, 재정학을 이제 재정학이란 이제 정부 경제활동을 다루는 학문입니다. 그럼 정부가 자본주의 경제에 왜 개입하느냐? 자본주의 시장, 우리 일단 경제, 우리 현대 경제학이 추구하는 큰 두 가지 가치 덕목이 효율과 공평입니다. 효율과 공평, efficiency와 equity인데요. 이게 시장이 이걸 다 잘해주면은 정부는 전혀 개입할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시장이 잘 못한단 말이에요. 시장이 여러 가지 이유에서 효율성도 안 되고 효율성도 추구 못하고 공평한 소득 분배 이런 것도 못하게 됩니다. 이걸 이제 시장이 못하니까 정부가 관여해가지고 효율성 개선해가고 공평성을 개선해가는 그런 활동을 하는 과정의 그 정부의 경제 활동을 다루는 학문이 재정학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왜 시장에서 효율도 안 되고 공평이 안 되는지, 그럼 이걸 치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요게 이제 경제학 이론이 나와요. 특히 경제학 이론에 미시경제학 쪽에 후생경제학이라는 게 있는데요. 후생경제학. 이는 순수 경제학 이론입니다. 경제학입니다. 이거는. 이게 우리 재정학에도 제일 앞파트에 나와요. 앞부분에 후생경제학이란 경제학 이론이 제일 앞부분에 등장합니다. 이거를 철저히 공부하셔야 재정학을 공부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이게 또 재정학의 한 분야입니다. 왜 시장에서 효율이 안 되고 공평이 안 되는지, 그럼 정부가 어떻게 관여해서 효율을 개선하고 공평을 개선해 나가는지, 이런 거를 경제학 이론에서 다루는 학문이 후생경제학이거든요. 후생경제학. 이걸 가장 기본으로 알고 계셔야 이제 다른 내용들이 상시 이제 접해 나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우리 재정학 책에도 후생경제학이라는 경제학 이론이 제일 앞에 등장합니다. 제 1장에 등장해요. 1편 1장에 후생경제학 이론이 등장합니다. 그럼 요거는 재정학의 한 분야라고 봐야 돼요. 이게 경제학이니까 여기서 출제가 안 된다가 아니고 재정학의 한 파트입니다. 제일 앞에 이제 기본적인 경제학 이론으로서 후생경제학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다는 거죠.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공재장과 공공재하고 이제 소득 분배 이야기.
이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, 공공재 관련 이야기, 공공재요. 그 다음에 소득 분배 관련 이야기, 이게 이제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데, 그 여기도 이야기했잖아요. 자본주의 시장이 효율도 못한다. 그러니까 효율적인 제공을, 효율성을 추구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공공재라는 우리 국방과 치안 이런 거 있잖아요. 국방과 치안 이런 걸 효율적으로 생산 제공 못합니다. 시장은. 다른 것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게 공공재예요. 공공재를 시장에서는 효율적으로 생산 제공 못합니다. 그럼 이걸 이제 정부가 생산 제공해야 되는데, 어떻게 이제 정부는 공공재를 효율적으로 생산 제공할 것인가, 이런 걸 다루고, 그 다음에 이제 소득 분배, 이것도 이제 시장은 우리가 이름 잘 아시잖아요. 시장은 원래, 자본주의 시장은 원래 공평성이 추구 안 되는 체제입니다. 그래서 정부가 이것도 정부 관여가 이제 공평성을 어떻게 개선해 나갈 것인가, 이 소득 분배 이론, 소득 분배장인데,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나온 거죠. 효율성이, 시장에서 효율성이 안 되는 최고의 중요한 하나가 이제 공공재인데, 이걸 정부가 어떻게 그러면 효율적으로 생산 제공할 것이냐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시장에서 안 되는 게 이제 공평성인데요. 그럼 정부가 어떻게 이제 시장에 관여해 가지고 공평한 소득 분배를 위해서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, 이런 걸 이제 구체적으로 다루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게 이제 정부 지출, 이제 더 세부적으로 들어갑니다. 정부가 이제 경제활동한다면은 큰 방법이 돈을 쓰면서 경제활동하고 또 돈을 걷으면서 경제활동하죠. 정부도 경제활동하려면 돈을 써야 되고 또 돈을 걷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니까 돈을 쓰는 건 이제 정부 지출인데요. 돈을 쓰는 건 정부 지출이에요. 정부 지출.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쓰면서 효율과 공평을 위해서 어떻게 잘 써야 되느냐. 그거. 그 다음에 이제 걷는 게 이제 조세죠. 걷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대표적인 게 이제 조세입니다. 조세가 정부 수입의 대표적인 방법이죠. 조세 이론 및 조세 각론. 조세 이론은 이제 역시 조세도 돈을 걷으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거둘 것이냐, 공평하게 거둘 것이냐. 항상 우리가 이 재정학은 끝까지 점철되는 게 덕목은, 우리가 추구하는 덕목은 효율성과 공평성입니다. 재정학에 끝까지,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는 가치, 추구, 가치, 덕목이 효율성과 공평성이에요. 그래서 정부가 돈을 쓸 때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쓰고 공평하게 쓸 것이냐. 그 다음 돈을 거둘 때도 조세 이론이라는 게 돈을 거둘 때도 어떻게 효율적으로 걷고 어떻게 공평하게 거둘 것인가, 뭐 이런 거를 다룹니다. 그리고 이제 조세 각론은 이제 구체적으로 소득세, 법인세, 뭐 부가치세 이런 대표적인 우리나라 조세에 또 세부적으로 조세 각론으로 이렇게 보는 그런 파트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내용이, 마지막 이제 기타 내용들이, 기타 주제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, 공채론, 정부가 조세로 해서 돈을 거둔 게 제일 핵심적이지만 조세 외에 이제 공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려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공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릴 때 또 어떤 역할이 있는가, 어떤 효과가 있을까 이런 거와, 그 다음에 이제 공공요금 이론, 공공요금 이론, 뭐 전기료 수도료를 떠나서 그거 포함하여 이런 이제 대중교통요금이나 뭐 등등 이런 공공요금은 어떤 원리로 책정하는 게 좋을까? 역시 이것도 항상 그 공채를 발행할 때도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어떻게 돼? 공평하게 운영하려면 어떻게 될까? 그 다음에 공공요금도 어떻게 효율적으로 책정할 것이냐, 공평하게 책정할 것이냐, 항상 그렇게 점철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방재정론, 주로 이제 중앙정부 재정론입니다. 중앙정부 재정론을 쭉 다루는데 지방재정이라고 뭐 중앙정부 재정과 다를 이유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같은 내용은 이제 생략하고 중앙정부 재정과 지방정부 재정의 차이점만 약간 이게 다루게 됩니다. 지방재정은 중앙정부 재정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? 그 부분만 약간 다루는 게 이제 요 지방재정론인데, 요 이제 기타 주제라고 보면 돼요. 세 가지는. 이렇게 이제 재정학이 크게 이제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골고루 출제가 되는데요. 유독 좀 많이 나오는 분야를 찍어보라면요, 다 골고루 출제될 수가 있어요. 이거 뭐 기타 주제뿐만 아니라 다 요 파트에서 다 공통으로 다 출제가 됩니다. 출제 안 되는 부분은 없죠. 근데 요 중에서 출제가 좀 많이 되는 파트라면 당연히 이제 후생경제학 요 파트, 후생경제학 요 파트에서 출제가 많고요. 10문제까지 나올 때가 있어요. 요 안에서 40문제 중에 10문제나 여기서 출제가 될 때가 있고, 그런데 이 파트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이 조세 이론 및 조세 각론 있죠. 조세 이론 및 조세 각론, 여기도 많이 출제가 돼요. 좀 많이 출제되는 파트는 이 파트와 이 파트, 다른 데는 뭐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요. 다른 데 다 나오는데 좀 많이 나오는 파트가 후생경제학 파트와 이 조세 관련 이론 및 조세 각론 파트, 여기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이제 대충 이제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우리가 강의를 하면서 이제 보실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차피 객관식 시험 치니까 문제풀이는 어떻게 할 것이냐면은 이제 제가 기출문제 풀이를 할 것입니다. 기출문제 풀이를 할 것입니다. 최근 연도에 이제 뭐 이렇게 기출문제들을 제가 이제 이 이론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문제풀이는 뭐 다른 객관식 문제집 필요 없이요. 기출문제만 가지고 충분하죠. 우리가 하루 한 해 기출문제가 40문제 아닙니까? 그럼 5개년만 해도 200문제입니다. 5개년만 기출문제를 풀도록 200문제거든요. 그래서 기출문제 뭐 중요한 거는 계속 뭐 반복적으로 출제되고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기출문제를 제가 풀어드릴 건데, 이게 기출문제를 풀면서 또 이제 실전 문제, 이제 그 기출문제 풀이를 하면서 또 우리가 이제 익힐 것은 요 이론 공부한 거를 기출문제 풀면서 이론을, 중요 이론을 완전히 다지기 하는 것이고요. 확실하게 이제 이해를 하고 다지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배양을 하는 거죠. 예. 실전에서 40분 만에 이 40 문제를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, 이런 실전 배양, 이런 것도 같이 이제 목적을 두고 기출문제 풀이를 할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분하고 기출문제 두 가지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공부를 하시면 뭐 2차 시험에 뭐 고득점 나옵니다. 고득점 뭐 안 나오더라도 충분히 60점 이상은 받을 수 있어요. 예. 어차피 우리가 100점 이상, 90점 이상이 목표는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60점 이상, 90점까지, 90점까지 80점 <laughs> 이상마다 고득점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좀 열심히 하시면 이 재정학은 고득점이 가능한 과목이라고 봅니다. 다른 회계학이나 세법 이런 것보다도 재정학은 좀 특이한 이 색다른 학문이지만 요 수험 공부를 좀 철저히 하시면 고득점을 80점 이상을 딸 수 있는 과목이라고 저는 장담합니다. 저는 뭐 경제학, 재정학 전공한 사람 아닙니까? 그러니까 또 재정학 강의도 많이 해봤고요. 그래서 충분히 열심히 하시면 고득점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하여튼 그러니까 이 경제 재정학 수험의 이제 1차 재정학 시험의 수험의 특징이 일단 적은 노력으로, 회계학이나 세법 이런 것보다도 적은 노력으로 고득점이 가능한 과목이다라고 1차 과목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또 하나, 이 재정학을 1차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. 2차에 여러분이 2차 시험에 논술세법이 있잖아요. 논술세법. 2차 시험의 핵심 과목인 논술세법이라는 과목이 있죠. 그 논술할 때, 세법을 그 논술할 때요, 이 재정학이라는 사상 있죠. 재정학이라는 사상. 이 재정학이라는 게 이제 상부 구조적 학문이기 때문에 이 재정학이라는 사상이 세법 논술에도 좀 필요를 합니다. 저를 볼 때는. 그러니까 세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논술할 때 이런 재정학적인 측면이죠. 효율성, 이제 덕목으로 말하면 이제 효율과 공평이죠. 세법도 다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단 말입니다. 어떻게 세법을 운영할 것이냐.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공평하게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재정학적인 사고를 조금 가미시키면 이 2차 과목 논술세법에 상당히 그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 1차 과목에 재정학이 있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. 예. 알겠죠?
자, 뭐 우리 재정학 OT는 이 정도로 하고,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이론, 우리가 첫 시간부터 이론 1강부터 이제 후생경제학이죠. 후생경제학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했습니다.